네, 이곳은 그랑데 센터포인트 랏차담니 호텔의 키즈클럽입니다. 네, 매우 깨끗하고요, 널찍합니다. 자, 이제 제가 비춰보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들이고요. 그리고 놀이 완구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자, 여기는 TV 모니터고요. 시설이 아주 훌륭합니다. 의자들도 깨끗하고요. 관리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이들이 좀 놀다 간 것 같습니다. 이건 시계놀이 같죠? 시계 장난감이고요. 또 여기는 좀 비싼 완구인데 이게 리틀, 그쵸? 네, 리틀, 이걸 뭐라고 하죠? 타익스라고 하나요? 예, 상당히 괜찮은 유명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자, 여기도 다양한 완구가 있습니다. 흔들 의자도 있고요. 예, 앉아서 시소같이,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미끄럼틀도 있습니다. 저기 레고 같은 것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예, 레고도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아이들이 놀만한 완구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다트가 있습니다. 다트 던져서 꽂는 거요. 예, 이 바닥에서도 뭔가 누군가가 지금 기차놀이 한 것 같습니다. 기차놀이. 자, 바닥은 매트가 이렇게 잘 깔려 있어갖고 다칠 염려가 없고요. 자, 바깥에는 예, 지금 보니까는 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저기죠. 시설, 놀이시설. 보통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미끄럼틀 타는 놀이기구입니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놀이기구 있는 쪽으로. 저쪽은 인조잔디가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인조잔디가 깔려 있네요. 예, 인조잔디가 깔려 있고요. 아이들이 놀기 좋게끔. 보통 유치원생들이 이런 데 들어가서 장난치기 좋아하죠. 그래서 여기는 미끄럼틀입니다. 자, 여기는 그랑데 센터포인트 랏차담니 호텔의 키즈클럽입니다. 수영장하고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습니다. 그래서 수영장 층에 가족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다수 있습니다. 자, 피트니스 클럽도 있고요, 사우나도 있고, 게임룸도 있고, 시설이 아주 좋습니다.